솔로 가수로서 이례적으로 밀리언셀러에 등극했고 이 년 연속 가온 차트 솔로 앨범 최다 판매량을 기록하는 등 좋은 성과를 거둬왔는데 어, 이런 성취가, 성취가 어, 새 앨범을 준비하는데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또 부담감은 없었나요?
와. 뭐 기본적으로 제 실력에 있어서는 계속 어, 디벨롭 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스태프분들이나 도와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분들을 전적으로 믿고 저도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 것 같고요. 네. 앞으로 또 엑소 백현이 또 백현이의 어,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을 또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네. 어, 이십 대 초반에 데뷔해 어느덧 서른 살을 맞이했는데 삼십 대 백현의 음악 색깔은 이십 대 때와는 어떻게 다를지.
어, 이십 대 때는 약간 부술 것 같은 음악을 많이 한 것 같아요.
네. 아, 그쵸. 저희.
그리고 음악에 있어서도 굉장히 굉장히 또 엑소 곡이 높더라고요. 이십 대 때는 그렇게 정말 열정적이고 뭔가 우리가 막 다 부술 거야 라는 음악을 해왔다면 삼십 대 백현은 약간 느슨하고 그렇게 높지 않더라도 그냥 정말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노래들을 많이 하고 싶어요.
네. 네.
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백현 씨, 이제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인사드릴까요?
항상 건강하세요. 좋아요.
자, 하나, 둘, 셋, We are one!
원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